이번 판은 일라오이, 상대는 판테온, 아니 나서스? 아니 아트록스입니다. 아니 시작부터 왜 이러는 거야. 먼지나게 두드려 맞고 시작한 판이라 처음부터 CS를 먹을 생각을 했으면 안 됐는데 맞으면서 쌓인 분노로 냉정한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. 아트 상대로 타워 앞 포지션은 말 그대로 지옥입니다. Q가 minion 관통이라 먹을 때마다 들어오는 견제. 2타는 W로 씹었지만 이 새끼 각이 좀 날카롭더라고요. 너무 아깝게 못 잡아서 속이 쓰렸습니다. 죽고 귀환했는데 웨이브가 타워 앞에 있어서 그냥 박아넣을 생각으로 스킬을 썼는데 바로 들어오는 아트록스. minion이 많아서 충보 야무지게 빨아주면서 다 깨면 할만합니다. 무려 루비 수정 하나의 가치를 한다는 레전드 아이템이 단돈 150원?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저의 관심과 사랑을 확실하게 피할 수 있는 Q 2타는 W로 피해주고 확실한 타이밍에 영혼 뽑기. 우리 팀 minion이 많은 자리여서 믿고 말뚝딜 박았습니다. 솔킬 딴 돈으로 처형인의 대검을 사왔지만 지옥의 타워 앞 견제가 시작되었습니다. 그때부턴 맞고 맞다가 굼벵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아트가 방심한 타이밍에 영혼 뽑기로 딜교 야무지게 해줬습니다. minion 욕심낸 아트록스를 딸 뻔했지만 진짜 또 아슬하게 살아가는 아트록스. 밀려오는 라인을 정신없이 받고 있는데 갑자기 유충 뺏기를 시도하는 킨드레드. 애타게 back ping을 찍어봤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. 아트도 가는데 안 갈 수도 없는 상황. 그곳에서 저를 기다리는 것은 죽음뿐이었습니다. 그렇게 귀한 텔을 써버린 직후 bottom 뒤텔을 타버린 아트록스. 이건 명백한 top 차이입니다.